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화이팅, 화이팅.
아, 뭔가 익숙한데?
화이팅 화이팅.
<laughs>
익숙한 향이 느껴진다.
주방 빠졌고.
주방 있어요, 라인.
오른쪽 이속 주실래요?
이속 있어요.
아씨.
아니, 힐 밴.
계속 이속.
깐 내렸는데 바로 1벤.
관리. 관리 안 되면 빼도 되는데?
주방 있어요, 라인이.
이속 켜주실래요?
아, 산다.
고고고고.
이속 이속.
저희 뒤에 갈렸어요. 못 들어갔어.
빠진 걸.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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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아타개피야? 아니,
아,
주방 있어요?
부좋아.
힐 밴 빠졌다, 쟤네.
주방 빠졌다. 이속 키고 가자.
어,
아니야, 우리 자리야 도는 거 봐줘야 돼.
아, 확인, 확인.
네, 상대가 고에너지,
딜라인 데리고 갔어요, 방금.
나이스.
나이스, 잘 먹었다.
나이스. 뭐야.
고에너지 자리야.
어, 어떻게 먹었지? 나 왜 먹었지?
아, 진짜 신의 한 수야 먹은 거 저희 다 터질 뻔했어.
아니, 밖에 에어스에서 존나 시끄러운데 지금 어떻게 먹었네?
와, 자탄이 벌써 찼어?
이거 나노로 가자. 망치 있거든요, 상대. 데리고 갈게요. 넘어와 주세요.
이속 이속.
고고고. 나눠 주세요.
넘어가면, 넘어가면. 또 돌아, 또 돌아요, 또 돌아요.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아이고, 다 넣었네.
아,
잘했는데? 너무 잘 지었는데?
나이스.
힐 밴 있어요, 다른 저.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부좋아요. 라인 때릴 수 있나? 라인 때려보자. 까비. 나이스.
힐 밴 있어요.
계속 이속.
디바, 디바 여기. 괜찮아요?
오잉? 어떤 뭐, 소리?
죄송. <laughs>
아니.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버티나? 아, 까비. 주방 있어요?
까비, 까비.
이속이야.
방패가 없거든요?
라인 라인. 나이스.
라인 딸피.
뒤에 루시우 있어요. 밀려요?
야타 왔다, 야타. 정말 야타.
또 와요? 확인하.
계속 밀어도 될 듯?
이거 좀 빠질까요? 저
근데 라인 섰어.
어, 빠지지.
방패가 없어서
앞에 가면 안 되나?
아,
가자, 가자, 가자.
자리가, 아, 자리야 밀자,
잡을 수 있어.
어, 뭐야?
이러면.
아, 너 뭐야?
초월 없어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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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씨발, 누가 밀자고 있잖아.
아니, 내가 방벽이 없어서.
아니, 근데, 아니, 초월이 화물 밀고 있어서 어쩔 수 없어.
아비. 정벽이 없었구나.
하나요? 초월 아낀 거죠?
아, 나이스 초월 아낀가? <laughs> 해지 빠질게.
<laughs>
이거 화물 밀지 말아볼래요?
네, 안 밀게요. 이미 많이 근데 민 것 같아. <laughs>
그냥 밀어.
오, 나이스.
이속
주방 없어요,
이게 사네?
키고 가자, 지금.
주방 없어요, 주방 없어요.
와, 이게 사네, 미친.
이속 없어?
많이 민 것 같아.
이속 없어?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주방 있어요?
뽕 있어요, 라인님.
이거 왼쪽으로 나갈게요. 아나님 일로 붙어주실?
아,
아파서. 이속 키고 가자.
이속.
내가 막아드릴게요, 이거.
나이스. 나이스 철.
지금 밀죠? 앞에 나왔어요. 아, 상대 힐 밴도 빠짐.
힐 밴 빠짐, 힐 밴 빠짐.
뭐야, 반. 뭐야.
힐 다 먹습니다. 빼도 와요. 아, 네.
네, 안 돼.
아니, 이거 망치 때문에 초월 때 밀 수가 없었어요.
아유.
죄송합니다.
까비, 까비.
아, 뭔지 알아요. 망치 있는 것 때문에 치고 못 나간 거잖아.
그만 참아자, 그만 참아자.
아니, 잔다. 건들지 마요. 진짜 건들지 마요.
어?
주방 없어요, 주방 없어요, 라인님.
진짜 이거 미친 것 같아.
도망가.
있어요, 주방 있어.
이거 되나?
이거 자리는 살 수 있어요?
아리아니 살 수 있어.
어, 아나 왜 나갔어?
어? 아니,
아이고, 아이고.
이거 자리야 빨리긴 했는데, 아, 못 잡겠다.
이거 2층에 자리야랑 송 하나 있다. 라인도 간다.
오케이, 오케이.
우리 바로 위에.
이거 밀고 가자.
여기 오른쪽 나와줘, 오른쪽으로.
오른쪽 밀.
여기 자리 자는데 라인 라인.
여기 자리에 자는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야, 하나, 둘, 나이스.
나이스, 어그로.
아, 정면고, 정면고. 이거 치고
내가 팀에 가면 되겠다, 그냥.
그냥 코너는 밀었다.
내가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아직 2층에 우리 루시우랑 디방 싸우고 있어. 도와 달아놓을게요.
어, 케어, 나이스.
주방 있어요. 힐 드릴게요.
그냥.
아, 뭔 자폭이야.
아, 씨발. 아, 지금 죄송해요.
어휴야. 어휴야, 이건 초월이 없네.
아, 고통스러운데, 너무?
송하나는 그냥 뒤지시죠?
네, 망치 날라,
뒤지.
까비, 까비.
날아오.
아니.
저희 나노로 가보죠.
아니.
근데 나노 망치.
네. 라인 뒤에 있어요? 라인 부조. 오, 나이스.
나이스.
라인 죽여, 라인 죽여, 나이스.
이속, 이속.
아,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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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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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어, 이거 왜 안 잡혔지, 근데? 망치를 한 대도 안 맞았어.
루시우가 왜 안 죽지?
개딸핀데?
<laughs> 루시우가 왜 안 죽지?
자리야 먼저, 자리야 먼저. 사탄 걸라 한다. 이거 뭐야, 이거.
살려, 살려, 살려.
다리 딸피예요.
미쳤나?
나 잔다.
에휴.
어,
뒤에 송하나, 뒤에 송하나.
디바 잡을 수 있어. 못 잡겠다. 이거 앞에 밀죠? 자리야 없을 때. 왼쪽 야타 갈린 거.
야타 갈렸는데, 야타 갈렸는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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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쭉쭉 밀어도 될 것 같은데.
라인 딸피예요. 나이스.
나이스.
돌격! 주방 없어요, 라인님.
네.
뭐야, 이거, 씨발. 주방 가능해요?
라인 저 뽕 있어요.
어, 잠깐만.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디바, 디바 딸피.
그 라인 오른쪽에 있는 거, 나이스!
나이스, 잘 지었다.
오! 망치 캔슬, 망치 캔슬.
이속.
망치 캔슬이야? 나이스.
역돌 중인데?
화물에 송 하나 있어요? 컷, 컷, 컷.
주방 없어요.
네.
나는 금방 가.
주방 있어요?
주실래요?
힐 밴 빠졌어요, 쟤네.
아, 나 밀린 것 같은데?
아, 이거 큰일 났는데? 힐 먹힌다, 이거.
어,
힐 먹혔어요.
아, 힐 먹히고 있었구나.
아, 네, 먹혔어요.
라인 저 똥 있어요.
맞아, 맞아줘.
아니요, 맞아주지 마요.
응, 빠졌고.
똥 콜하세요.
어, 이속이랑 꽁 같이 주실래요?
주방 있어요?
어, 나이스.
계속.
자리야.
제발, 제발, 선생님들!
야타 화형식인데, 화형식?
아! 왜 눈앞에 자꾸.
안 돼. 망치 있겠다, 근데 상대 라인.
아니, 왜, 이상하다. 왜 자폭이, 자탄이야 자폭을 내 눈을 보고 쏘는 것 같지?
어,
어, 저 가요. 안녕.
뒤에 디바.
나 왜 안 죽었지? 나 왜 안 죽었지?
라인 힐하는 앞에 가자, 앞에 가자.
자리야 부좋아? 라인 부좋아 걸게요.
뭐야.
힐 밴 빠진 듯.
라인 부좋아해요. 방벽 녹이면
방패 좀 갈아주실래요, 이거?
자철 부좋아. GRAY님 해보실?
일단 디바, 일단 디바.
아니야, 왜 안 돼?
아, 이거 뭐야, 이거.
왜 시간 남겨야 될 것 같아.
<laughs>
못 남기겠구나.
못 남길 것 같은데요? 거의 남길, 디바가 잘 밀려.
빨리, 빨리, 빨리 밀어.
아니, 뭐야, 나 하늘 날아다니는데?
라인. 잠깐만, 잠깐만.
라인 부좋아.
아, 나 자는데?
앞에 감? 응.
1인분.
자리야, 딸피에요.
아, 누웠다.
아니, 앞에 보세요. 제가 때릴게.
어, 나 힐 먹힌다.
어휴, 하나님.
아, 우리 아나 없구나.
할만한데?
어, 줄컷.
응. 아이고, 겹쳤다.
아, 잠시만요.
광열님, 나도 풀 있긴 한데.
아.
나이스.
하나 살려볼게.
이건 몰라. 봤어, 봤어, 봤어. 아직 몰라.
우리 디바공도 있어, 디바공도 있어.
하나 컷. 아, 근데 상대 방벽 관리 안 될 텐데.
어, 이게 아무도 안 죽어?
하나, 우리 GRAY님 살려야 돼, 라인. 우리 아나님 피해.
아니, 이게 돌진이 안 돼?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좀 비벼줘, 좀 비벼줘. 아니, 개피. 자리야, 반피.
아, 너무 괜히 똥구멍 만큼 지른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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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할만해, 할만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야타컷, 야타컷. 아나님 괜찮아요.
우리 아나 물려요.
살짝.
물린다.
나이스.
나이스,
어, 뭐야, 이거.
나이스.
나이스, 밀었다. 나이스.
어, 밀은 거야? 나이스.
밀었어.
와, 깡으로 뺐다, 진짜.
내가 떨어진 줄 알았어. 어떻게 밀었대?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딜을 못 넣겠는데?
적의 공격까지 30초.
딜을 못 넣겠다고?
네.
<laughs>
아니, 딜금인데?
아니, 뭘 저렇게까지. <laughs>
아니, 딜금이긴 한데.
아, 광열이 때문이었네.
아, 딜금인데. <laughs>
아, 화이팅.
아, 아니, 에너지가 안 차.
오케이.
주방 있어요?
어, 빼야 될 것 같아.
라인 부조화.
알갈, 알갈.
이렇게 계속 갈아볼래요, 같이? 뼈 깔면 이길 것 같아. 라인 부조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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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차.
어, 나 돌진당, 어, 뭐야. 아니, 이게 돌진당해?
튀자, 튀자.
앞에 힐각 안 나온다.
아야, 아야.
아, 변수도 못 봐.
아, 저기 힐 해줘야 돼. 아유,
<laughs>
상대
아, 내
온다는
자탄.
포지션이 너무 애매했다, 이거.
우리 저런 왜 들어갔을까?
아, 너무 애매해. 괜찮아요. 다시 가죠.
주방 없어요?
네.
이제 있어, 이제 있어요.
상대 자탄 70 넘거든요. 80. 있겠다, 이제. 아니. 올 생각 해야 돼.
와,
한 번에 다 죽었다. 응.
아, 라인 차이 너무 심한데, 이거?
생각 해야 돼. 아, 아니, 아니. 상대 뽕라인이었잖아. 괜찮아요. 상대 아직 비트 없거든요. 60 정도.
뭘 썼나, 상대? 안 썼죠. 오케이.
상대 뽕망치만 있음.
자탄 있겠다.
네, 자탄 있어요. 근데 아직 초월이라서, 아유, 왜 이러는 걸까?
어, 혼자 먹겠다.
오, 나이스. 뭐야, 이거 왜 버텨? 뭐야. <laughs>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계속,
나이스.
나이스.
자탄 잘 걸었다.
너무 잘 걸었다. 자탄 갖고 왔다.
계속, 계속.
초월 있어요.
앞에 힐러 다 잡으면 좀 편하겠는데.
저 거점에 있을 테니 조심히 가시.
백도 할 만한 거 없긴 하거든요.
오케이.
이거 어디 있지?
토마토. 나이스.
저희 50이요.
아, 야타 개핀데 헤드 한 번.
주방 가능.
이속.
야, 아무도 안 죽노, 이거. 에, 다 빼, 도망가, 도망가.
그만해요, 할만해요.
배치만 해, 배치만.
한 방,
나노 디바야, 배치만 해.
아,
딜라인 물린다, 우리.
비트 안 써요.
아, 우리 아나니 살 수 있나? 나이스.
어휴, 뭐, 씨발, 진짜 너무 무섭다.
아, 나 누웠다.
아, 누웠다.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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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아, 나 죽을 것 같은데?
<laughs> 괜찮아요. 일단, 디바 물로 일단 디바는 달아놨.
이거 디바님이 디바 봐주셔야 되지 않을까요?
다른 건 상관없는데 디바 딜하는 거에 매트 한 번만 켜주면 좀 살만할 것 같아.
오케이.
왜냐면 조화는 계속 갈려 있거든요, 아나.
이거 오른쪽에 자리야 있는데 이속키고 자리야 지르죠?
네, 자리야 지르죠?
아니요, 자리야
고고고고고고.
뺐지 않나?
자리야, 자리야. 자, 고리, 고리, 고리 미고. 부조화, 부조화. 나이스.
잘 잡았.
잘 잡았다. 앞으로 나가 자리 먹자. 라인 방 돌진.
맞돌, 맞돌.
어어어, 떨어지네.
아, 나.
아비.
아, 밀어줬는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상대도 다 죽었잖아요. 쟤네랑 우리랑 화물 거점 비슷해가지고.
이거 첫 코너 가능? 금방 가긴 하거든요.
주방 가능해요?
여기 자리 버티죠, 님들?
제발, 제발.
너무 아파.
공격 갈아야 돼, 공격 갈아야 돼, 나이스.
계속 이속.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얘네 주자방 다 없나 봐. 디바님 터질 것 같으면 나오셔야 돼요.
방패 없어요.
아, 근데 터지면 안 되는데. 아.
다 뽑혔다, 다 뽑혔다.
아.
주방 가능해요?
디바, 이거.
이거 나누러 하죠, 여기서.
네, 나노로 하자. 우리 힐 밴인데 조금 사리해야 돼. 나이스 힐 밴, 나이스 힐 밴, 나이스 힐 밴.
아, 라인 컷.
공격 없다.
방패 없어요. 자리는 천천히 하죠.
자리야 부자, 자리야 부자. 자리야님 저거 달아드릴게요. 나이스.
빼자. 어이구, 나이스.
이거 다 잡을만.
이속.
아, 초월 뺄
있나?
상대?
거면 게이득인데? 라인 개피.
빼자, 빼자. 이거 빼자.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호응 안 해도 돼요.
피 관리가 안 돼서 호응 안 돼요.
괜찮아요. 호응 안 해도 돼, 호응 안 해도 돼.
그냥 봐.
총갈.
나이스, 잘 막았다.
나왔어.
어?
어우,
우리 라인 빼야 돼.
힐 밴 못 풀어줘, 힐 밴 못 풀어줘.
잘 풀어줬다. 디바 치죠, 이거?
지금 부조화 라인이에요. 라인 부조화. 라인 개피, 라인
라인필.
라인 잡을만한데, 이거?
개피. 라인 잡자, 잡자, 잡자.
아, 저 자요, 저 자요.
다시 때려. 나이스, 나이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딜라인 다 눕혀놨.
아나님 좋아 잘하는데 너무 길 세다, 저거. 뺄게요.
이런.
아비. 다리아님 좋아 잘하는데.
어, 내가 못 뺐다, 뒤로.
우리 힐러 아직 아나 없어요? 이제 나간다.
아, 씨발, 미안해요, 라인님.
저 오른쪽 유지하셔도, 안 되겠는데?
오, 씨, 뭐야. 개웃겼어, 개웃겼어. 아!
아니, 씨발.
이거,
아이고.
아.
나갈 수 있나, 이거? 주방이 없네.
나 이거 못 비비는데?
상대 자폭 있어요, 상대 자폭 있어요.
안 돼!
아이고.
아, 네.
점수
아유, 저 왼쪽으로 나갔어야 되는데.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화이팅.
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수면 빠졌어요. 주방 가능?
거세요.
나이스 이속.
나이스. 이속키고 가자, 앞에.
나 안 아파, 안 아파.
와, 힐 밴.
아, 미안해요. 주방 좀 빨리 줬다.
아, 근데 너무 빨리 빠지는 게 속도가.
걸렸다,
야타님 빼야돼, 빼야돼.
걸렸어, 걸렸어. 저기 걸렸어, 씨발.
주방 가능, 주방 가능, 주방 가능. 온라인님 방벽.
자, 천천히 오면 주세요.
아우, 나이스.
야, 딱.
나이스 변수.
라인 케어. 라인 필.
아,
이속 이속.
나이스, 잘 잡았다.
나이스.
아, 야탄이 너무 잘하네.
아이, 딱대,
이거
디바님 빼야돼.
그냥. 아, 나 이러면 너무
주방 가능.
방패 없거든요?
좋아.
제발, 제발, 야타가자, 제발, 야타가.
네, 이거 다 타온다, 상대.
디바님 마지막 빼.
형님 탈 수 있어?
돼요, 깜짝아.
이거 좀 뒤에서 할게요. 이거 혼자 자탄 걸릴 것 같아서.
주방 가능?
이속.
죽겠는데, 이거. 라인 녹여봐요, 라인 녹일 수 있는데? 아이고,
어,
야, 이거.
아이고, 까비.
때리지.
아, 그냥 자탄 막히질 하지, 그냥.
아이고.
루시필, 루시필.
까비.
어, 야타 왜 안 죽어?
<laughs> 빡해요, 빡해.
어, 씨발.
아, 초월이.
아, 타는데 이거.
레이님, 2분만 비벼줘. 간다이. 아비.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